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블로그 강의를 처음 시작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정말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 하면 저희가 블로그를 처음 딱 만들어서 아무것도 없는 블로그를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한 디자인을 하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네, 블로그를 사실 글이 위주가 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뭔가 예쁘게 꾸며야 한다거나 이런 강박은 사실 가질 필요는 없어요. 글만 잘 쓰고 내가 쓴 글이 네이버의 적합도에 딱 맞는 글이라면 상위 노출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상위 노출이 된 글이 레이아웃이라든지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사실 다른 사람들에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하지만 우리는 네이버 블로그로 수익화를 하려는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수익화를 위해서 어느 정도 블로그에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거나 예쁘게 디자인을 해놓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블로그 교육을 할 때 이 기본 설정과 디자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 블로그도 결국은 우리한테는 하나의 사업장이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식당이나 뭐 오프라인으로 매장을 오픈한다고 할 때 아무것도 없는 공실에다가 테이블만 덜렁 가져다 놓고 우리 문 열었어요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게 인테리어도 하고 간판도 달고 깨끗이 청소도 하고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된 후에 손님을 받게 되는데요. 저는 블로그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만약에 내가 내 블로그를 나만의 일기장으로 사용을 할 거라면 뭐 디자인이나 레이아웃, 카테고리 이런 것들 아무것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엄연한 수익하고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사업장인 블로그도 당연히 인테리어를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네이버 블로그를 처음 만들게 되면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부분이 뭐냐면 바로 블로그의 이름을 정하고, 그리고 블로그 별명을 정하고, 또 프로필 사진을 넣고, 소개글을 넣고, 그리고 내가 작성할 글들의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것. 이 부분이 가장 블로그에 있어서 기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럼 한번 네이버 블로그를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제가 저희 푸블리츠 블로그를 열었는데요. 여기에서 블로그 이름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블로그 이름. 이 블로그 이름은 안타깝지만 저는 현재 이 내 제 블로그에서는 제 블로그 이름을 볼 수는 없어요. 왜냐, 저는 지금 스킨이나 이런 타이틀로 블로그 이름을 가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 이름을 내 블로그에 들어와서는 볼 수는 없지만 대신에 네이버에 푸블리츠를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저희 블로그가 나오죠. 이 블로그에 보면 광고 대행사 창업의 꿈을 이루는 곳 푸블리츠라는 타이틀이 나오죠. 네, 이게 바로 저의 블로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블로그 이름은 음, 나를 내 블로그를 알고 있어서 들어온 사람들이 보는 이름이 아니라 사실상 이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뭔가를 검색을 해서 내가 쓴 글을 봤을 때 내가 쓴 글을 어떤 사람이 썼는지, 어떤 블로그의 타이틀을 가진 사람이 썼는지를 보여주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블로그 이름은 막 너무 거창할 필요는 없고요. 전문적이고 정체성이 있는 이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통합검색창에서 검색자들이 보는 나의 이름이기 때문에 내가 이 블로그 이름만 보고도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음, 어떤 종류의 글을 쓰는지를 보여주는 이름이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 게 블로그 별명인데요. 블로그 별명은 이렇게 통합검색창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통합검색창에서 보이는 건 블로그 이름이 보이는 거고요. 여기서 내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보시면 이렇게 푸블 매니저라고 되어 있는 이 다섯 글자가 바로 저의 블로그의 별명입니다. 블로그 별명은 누군가가 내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 약간 닉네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닉네임은 어, 통합검색창에서 보이는 게 아니라 내 블로그를 알고 있는 나의 이웃들에게 보여지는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블로그 별명은 한 세 글자에서 다섯 글자 정도로 기억하기 쉬운 닉네임을 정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설정을 하셔야 되는 게 프로필 사진인데요. 프로필 사진은 사실 좀 자유롭게 쓰셔도 돼요. 나의 얼굴이나 뭐 인물 사진을 넣으셔도 되고요. 로고를 넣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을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브랜딩 블로그, 그러니까 어떤 회사의 브랜드를 성장시킬 블로그 대행을 하시게 된다면 그때는 프로필 사진을 그 회사의 로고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 블로그 이름은 뭐고 블로그 별명은 뭐고 프로필 사진은 뭐고 소개글은 뭐고 이런 부분을 알고 있어야 추후에 블로그 대행을 하실 때에도 훨씬 더 수월하게 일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소개글은 말 그대로 자기소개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나오는 나의 소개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전에는 좀 되게 중요하게 많이 다뤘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냥 나를 나타내주는 단어들로 적어주시면 되고 한 한두 문장 정도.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체험단이라든지 협업을 받을 뭐 계획이라면 그때는 협업을 받을 수 있는 이메일이나 카카오톡 아이디 이 정도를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셔야 할 게 카테고리거든요. 네, 카테고리는 목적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는 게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업체를 운영하는 대표님이라면 혹은 여러분이 이 업체를 대행하는 블로그 대행을 해주는 마케터라면 그 회사나 그 회사의 소개 혹은 주력 상품을 소개하는 혹은 분야 관련 인사이트를 나타내주는 혹은 고객 후기를 나타내주는 이런 내용으로 카테고리를 정리를 해놓으시면 좋을 거고요. 만약에 우리처럼 그냥 단순히 나는 내 개인 블로그지만 이 블로그로 수익을 내고 싶어 라고 시작하는 분들은 그냥 내 소개는 사실 생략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냥 내가 다루는 주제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카테고리로 만들어주고 또 내가 다루는 주제와 관련된 분야를 하나 정도 더 얹어줘도 되는데 이것도 크게 뭐 상관없으니까 생략을 해줘도 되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다루는 주제 한두 가지 정도의 뭐 공유글이나 일상글을 올릴 수 있는 카테고리 하나 정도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카테고리까지 설정을 하셨다면 공지글을 설정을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공지글은 뭐냐면 이렇게 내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지금 이 블로그는 따로 공지글은 설정이 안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공지글을 설정한다고 해볼게요. 얘를 이제 공지로 한번 설정을 해볼까요? 모바일에서는 공지가 바로 설정이 되는데 피씨에서는 공지사항으로 등록 이렇게 수정 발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면 글 제목에 공지라고 적혀 있고 내 블로그를 딱 들어왔을 때 맨 상단에 공지라고 해서 이 해당 글이 뜨게 되죠. 그래서 내 블로그에 지금 저는 이 푸블리츠 블로그가 사실 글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지가 크게 효과는 없겠지만 내 블로그에 글이 많다면, 그리고 쌓여 있는 글들이 많은데 내가 그 중에서 좀 나를 나타내주고 싶은 글을 공지로 설정을 하고 싶다면 얘를 공지사항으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공지글은 내 블로그에 들어온 사람들이 가장 먼저 보고 또 무언가 느낄 수 있을 만한 글을 적어주는 게 좋은데요. 그냥 나를 뽐낼 수 있는 글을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뛰어난 이력을 소개하거나 조회수가 많거나 댓글이 많은 포스팅을 공지글로 설정을 해주면 내 블로그를 처음 온 사람들도 내 블로그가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한테 읽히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내 공지글을 보고 협업 제안이 오거나 또 나에 대한 궁금증이 생겨서 나의 다른 포스팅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내가 정말 잘 쓰고 가장 나를 잘 표현하는 글을 공지글로 설정을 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부분도 기억을 해두시고 여러분들이 포스팅을 쌓아가면서 아, 이 글은 내가 생각해도 내 보, 그 블로그를 대표할 만한 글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글을 공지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지글까지 이제 알아놨다면 이제 레이아웃이나 위젯에 대해서도 알아보셔야 되는데요. 이 레이아웃하고 위젯은 말 그대로 내 블로그를 꾸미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그냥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셔도 할 말은 없어요. 그것도 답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좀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좀 깔끔하게 보여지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고 좀 정돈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레이아웃이나 이런 디자인을 좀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걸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관리로 들어가셔서 제일 먼저 이 블로그 정보에서 이제 블로그 명이나 별명, 소개글 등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프로필도 여기서 당연히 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 기본 서체 설정도 되게 좋아요. 이 서체 설정은 내가 쓰는 포스팅이 어떠한 글씨체로 발행이 될 건지, 또 폰트는 어떻게 될 건지, 또 정렬은 좌측 정렬할 건지 가운데를 할 건지 우측을 할 건지 등등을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내가 따로 포스팅을 할 때마다 얘를 정하지 않아도 좀 공통적으로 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포스팅을 보여주는데 좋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 서체 설정까지 진행을 한 다음 여기 꾸미기 설정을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이 레이아웃 위젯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현재 홈페이지형 블로그로 제 나름대로 꾸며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 상단, 하단 이런 위젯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드는 거는 제가 별도의 동영상하고 포스팅으로 하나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 해당 맨 우측에서 두 번째 있는 요 레이아웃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 레이아웃이 실제로 포스팅을 했을 때에도 좀 가장 깔끔하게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거를 하셔라 이건 아니지만 만약 저처럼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꾸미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레이아웃을 사용을 하면 된다는 부분을 꼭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미리 보기로 내 블로그가 어떻게 설정이 되는지를 보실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 어, 일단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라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딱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뭔가 어, 얘는 좀 홈페이지형 블로그 느낌이 좀 덜 나긴 하죠. 근데 이렇게 딱 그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뭔가 나를 나타내주는 이런 타이틀이나 이런 게 아예 좀 스킨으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서 요거를 누르면 내 인스타그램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얘는 카카오톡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이러한 버튼도 넣을 수 있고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홈페이지형 형태로 뭔가 블로그를 꾸밀 수 있는 게 바로 홈페이지형 블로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렵진 않아요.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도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실 때 한번 내 블로그를 예쁘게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 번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는 사실 블로그 대행을 하실 때에는 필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모든 업체에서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저희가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막 퍼펙트하게 깔끔하게 만들 수는 없지만 정말 간단한 정도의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우리가 꾸밀 수 있다라면 고객에게 뭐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수도 있고 또 내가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이 고객이 만약 디자이너를 고용을 해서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들고 싶다라고 해도 그 부분을 제가 가운데에서 좀 주선을 해줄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보통 저 같은 경우 블로그 대행을 할 때 추가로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의 비용을 받거든요.
근데 그 비용을 받을 때에는 물론 제가 직접 하진 않아요. 저는 디자이너가 아니니까. 그래서 크몽이나 이런 데서 좀 디자이너를 고용을 해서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이제 가운데에서 조인을 해드리고 거기에서도 조금의 마진을 남기긴 하는데요. 이럴 때에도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가 어떠한 형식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알고 있어야 좀 광고주를 설득하고 광고주한테 이 부분을 설명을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어렵지 않거든요. 삼십 분 정도면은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직접 하는 방법을 참고 포스팅하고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릴 테니 이 부분 꼭 보시고 홈페이지형 블로그 하나씩 우리 꼭 꾸며보는 걸로, 이것도 제가 이번 과제로 내드릴 겁니다. 어, 어, 저는 막 너무 예쁘게 꾸밀 자신이 없어요. 미적 감각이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요. 예쁘지 않아도 돼요. 깔끔하게만 하면 되니까 꼭 시간 내서 저 영상 보고 포스팅 보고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하나씩을 다 만들어 오시기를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과제예요, 여러분. 꼭 해서 제출해 주시면은 어 제가 예전에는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 가지고 막 그 컨테스트 같은 거 열어서 일 등, 이 등 뽑아서 선물도 드리고 그랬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참여도를 보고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블로그 설정하는 방법하고 레이아웃 정하는 거, 그리고 블로그 꾸미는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이 홈페이지형 블로그에 대한 영상까지 추가로 보시면 이제 블로그를 딱 세팅해 놓는 거에는 문제가 없으시겠죠. 이렇게 세팅만 해놓으면 사실은 블로그는 크게 바꾸실 일은 없으시니까 처음 딱 시작할 때부터 우리 세팅 잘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여러분.